원룸 수요가 정말 많은 곳에 있는 우리 주택, 호실수가 총 열 개예요. 수익이 현재 월 오백 정도 나오고 있는데 풀 월세로 돌렸을 경우에 육백오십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어느 지역을 가든 간에 가장 오래 터잡고 살아온 곳, 그런 곳에는 향교가 있는데요. 향교가 있는 마을을 교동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교동에 찾아왔습니다. 교동인데요. 교동은 한쪽으로는 한림대학교와 한림대학교 병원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강원대학교, 강원대학교 병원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춘천시청이 있는데요. 그 중심지에 딱 위치한 그런 마을이에요. 그래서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원룸, 투룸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봄철에는 방이 없어서 공급이 부족해서 줄을 서서 계약할 정도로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이야, 이 도심지 안에 공영 주차장인데요. 요금을 내지 않는 주차장이에요. 주차 대수 엄청 많이 될 수가 있고 그 바로 뒤쪽에는 쌈지공원이 있습니다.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 공원이 널찍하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바로 오늘의 우리 주택이 있습니다. 야, 여기는 주택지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해요. 조용하고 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높은 아파트라든가 상가가 없기 때문에 답답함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로 옆쪽에 있는 이 원룸 주택이 오늘의 우리 주택입니다. 주택의 부지와 건물의 향 그리고 규모가 딱 좋아서, 너무도 좋아서 제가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주택 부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건물의 앞쪽도 도로고요, 옆쪽도 도로예요. 모퉁이에 있는 부지라서 부지의 뭐 가격면이라든가 굉장히 희소성이 있고요. 건물이 아래쪽에 필로티 구조를 갖고 있어서 일곱 대 정도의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주차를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밀집 지역에서 제일 부족한 게 주차 공간이잖아요. 바로 앞쪽 도로에다가 갓길 주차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넉넉해요. 여기도 안 되면 바로 앞쪽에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은 녹지 공간이에요. 여기는 군유지거든요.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나라에서 이렇게 제초 작업도 해주고 예쁜 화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보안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양쪽으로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뭐 문제 없게끔 잘 감시가 되고 있고요. 현관문 역시도 보안 키로 이렇게 보안이 되어 있는데 양개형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다 열 수 있어서 이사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작은 통로 공간이 있어요. 지금 안쪽으로 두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백일 호, 백이 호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만실로 꽉 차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 공간 이용해서 창고 공간 잘 만들어 놨고요. 반계단 올라가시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승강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 건물에 굳이 승강기를 설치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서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삼 층 세가 안 나가요. 세가 안 나가면 수익이 떨어지고 싸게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승강기 한 대 딱 놓고 비싼 임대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참 좋은 게 통로 공간에 창호가 많이 설치되어 있는 점이 좋아요. 그리고 바로 뒤가 녹지 공간이잖아요. 시에서 관리해주는 공간인데 마치 도심지, 답답한 도심지에 있는 느낌이 아니라 전원 생활하는 느낌이 나서 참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창 옆에 있는 이 건물에서 가장 큰 주인 세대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야, 현관문 여니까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이 정도면 거의 사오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한쪽에 붙박이 신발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간이 넓다 보니까 전면에는 낮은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잘 갖추어 놓았습니다. 삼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열어보니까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들어오면 바로 주인 세대의 거실 공간인데요. 내부 크기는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고요. 앞쪽에 와이드 창을 설치를 했는데 하부를 띄워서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더욱더 아늑한 느낌이 들고 앞쪽으로 공간이 있다 보니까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은 키친룸 공간인데요. 앞쪽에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널찍해요. 테이블도 굉장히 넓은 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워낙에 폭이 넓다 보니까 싱크대를 꽉 채워서 설치했는데 부족함이 <laughs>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큰 싱크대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옆쪽으로는 작은 방이 있어요. 중간 방 크기고요. 침대 놓고 테이블 놓고도 넉넉한 공간 남아 있습니다. 중문 쪽에 문이 있는데 보니까 위쪽에 유리문이에요. 내부에 불이 켜 있는지 사용 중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걸로 봐서 여기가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내부 크기 일반적인 욕실 겸 공용 화장실 크기고요. 고급 도기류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에다가 욕실 파티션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하셨습니다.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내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키친룸 옆쪽으로는 세탁실이 있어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인데요. 별도의 공간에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작은 싱크대가 있어서 보조 주방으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안쪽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에 창이 세 개가 있는데 이렇게 쪽창 형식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놓다 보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 방이 굉장히 환해서 좋습니다. 한쪽 벽으로는 꽉 채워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주인 세대의 메인 침실인데요. 널찍한 아파트 안방 느낌이고요. 입구 쪽에는 메인 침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화장실이 작은 화장실이 아니라 거실과 같은 크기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끝쪽으로는 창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햇살을 잘 받고 있습니다. 통로 공간이 있는데 창호가 있어서 굉장히 환해서 좋고요. 인테리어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천정까지 목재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호실은 투룸이에요. 문을 열면 신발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작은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입구 쪽은 널찍한 통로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가구 같은 거 비치하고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가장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거실 겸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딱 실생활에 편리하게끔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한쪽에는 또 이렇게 키 큰 장을 설치하셨는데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풀옵션입니다. 우리 건물 모든 호실에 가전제품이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창을 열어보면 여기 이제 세탁실 겸 베란다입니다. 한쪽에는 세탁기도 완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베란다 앞쪽에는 창이 있는데 도심지를 시원하게 볼 수 있고 반대편에 있는 창과 함께 환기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방이에요. 이 방도 큽니다. 벽면에 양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도심지 쪽이 시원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작은 수납장이 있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세심한 거예요. 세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입구 쪽으로도 방이 있습니다. 이 방도 넓어요. 남쪽으로 창을 내서 햇살 잘 받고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싱크대가 상부장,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원룸, 투룸에서 설치하는 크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가장 안쪽은 예, 이거 보면은 딱 욕실 겸 화장실인 거 알 수가 있죠. 널찍하게 쓰기 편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끝쪽으로 있는 창호도 이 욕실의 답답함을 전혀 느낄 수 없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이 층에는 많은 호실이 있습니다. 통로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창이 있는 쪽이 북쪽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우리 주택에 있는 모든 호실이 다 남향입니다. 이번에 보실 호실은 일 점 오 룸인데요. 문을 열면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바로 키친룸인데요. 한쪽 벽면에 꽉 채워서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한쪽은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냉장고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방 앞쪽에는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와, 일 점 오 룸에다가 이 정도 크기의 욕실 겸 화장실을 만들어 놨네요. 쓰기 딱 좋은 크기예요. 키친룸과 방을 이렇게 창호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일 점 오 룸이고요. 방이 커요. 한쪽에는 수납장이 있거든요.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장 안 갖고 오셔도 돼서 세입자분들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앞에는 침대, 그리고 벽 쪽으로 티비, 냉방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는 창이 있는데 이쪽이 남향이라서 햇살이 굉장히 잘 들고 있고요. 베란다 공간이 널찍해요. 널찍하기 때문에 한쪽에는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수납 공간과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 부지가 넓어요. 이렇게 여유 공간이 많이 있고요. 가장 안쪽에 들어오면 이런 녹지 공간도 있습니다.
저는 가장 안쪽에 있는 이 부지 같은 경우에는 뭐 텃밭이라든가 나만의 틀밭, 뭐 화단으로 예쁘게 꾸미시면 뭐 취미생활도 하고 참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춘천시 교동에 위치한 우리 원투룸 건물은요, 부지의 면적이 사백오십팔 제곱미터, 무려 백삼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오백사십 점 일이 제곱미터, 백육십삼 평이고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삼 층의 필로티 구조의 건물이고요. 내부에 여섯 개의 원룸과 세 개의 투룸, 하나의 주인 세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준공돼서 이제 네 살 됐습니다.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 방식은 도시가스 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춘천 아이씨에서는 십오 분, 남춘천역에서는 칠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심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생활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원룸 수요가 정말 많은 곳에 있는 우리 주택, 호실수가 총 열 개예요. 수익이 현재 월 오백 정도 나오고 있는데 풀 월세로 돌렸을 경우에 육백오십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십사억 칠천입니다. 춘천의 원투룸 건물 그리고 수익형 상가 건물 찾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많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땅집티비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